자, 삼 단원의 기본 문제 일 번입니다. 삼 단원 사용로그죠? 자, 얘는요, 몇 자리 수인지는 로그 씌워서 나오는 정수에다가 정수가 일보다 크면 그 자리에다가 일 더해주면 그 자리 수라고 했죠. 그 다음에 영하고 일 사이인 수는 로그를 씌우게 되면 마이너스 얼마가 나올 건데 주의해야 될 거 말씀드렸어요.
네.
마이너스 이 점 팔이면 그거의 정수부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뭐야? 마이너스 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영 점 이. 그래서 가수부가 항상 양수가 되도록 영하고 일 사이 양수가 되도록 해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기본 문제 일 번이요. 자, 기본 문제 일 번은요. 어, 로그의 이가 영 점 삼공일공, 로그의 삼은 영 점 사칠칠일. 나중에는 외우게 되실 겁니다. 자, 일 번이요. 일 번은 육의 백 제곱이죠. 로그를 씌웁니다. 백의 로그의 이 더하기 로그의 삼이죠. 맞아요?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 이거 그냥 두 개 더하면 됩니다. 값을 아니까. 그러니까 얘는 백 곱하기 영 점 칠칠팔 하나죠. 백 곱하기 되면 칠십칠 점 팔 하나입니다. 몇 자릿수예요? 칠십팔 자릿수. 이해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 번이요. 어, 이 번은요, 오의 몇 제곱인 거예요? 오의 백이십오 제곱이죠. 그러니까 백이십오에 로그의 오인데 얘는 어, 백이십오에 이분의 십으로 바꾸기로 했죠.
네.
얘 얼마예요? 일 빼기 로그의 이잖아요. 너무 빨리 써서 그런 로그의 이죠.
네.
이게 어, 백이십오에 일 빼기 영 점 삼공일공이죠. 그러면 백이십오 곱하기 영 점 얼마예요? 얼마?
육, 팔, 삼. 어,
육,
구,
구, 구, 공이에요.
네. 아, 그런데,
네. 왜 곱하기 얼마예요?
네. 칠 나왔어.
곱하기 되면
네.
팔십칠 점 삼칠오죠. 그래서 얘는 팔십팔 자리.
계산기.
네. 삼 번이요. 삼 번은요, 그, 삼십 로그의 이, 그죠? 더하기 이십 로그의 삼 이렇게 펼쳐지죠. 얘가. 그럼 얘는, 어, 삼십 곱하기 영 점 삼공일공 더하기 이십 곱하기 영 점 사칠칠 하나죠? 어, 더해서 계산하면 값이 얼마 나와요? 십팔 점 오칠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오의 마이너스 삼십 제곱이잖아요. 그러면 어, 마이너스 삼십에 일 마이너스 로그의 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 값이요, 대략 마이너스 이십 점 구칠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일 플러스 영 점 영삼 이렇게 나오겠지. 이거 주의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마이너스 이십 점 구칠 나오면 정수부가 마이너스 이십이 아니라 얼마? 마이너스 이십일이더라. 그러면 소수점 안에 스물한 번째 자리에서 영 아닌 수가 나오는 수가 나올 겁니다.
응? 대단.
이거 그대로 나오잖아요. 영 아닌 수는. 그 다음에 오 번이요. 오 번은 나누기니까 어떻게 돼요? 이백에 로그의 이 빼기 어, 삼백에 로그의 삼이네요. 그죠? 그럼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십이 점 구삼이라서 마이너스 팔십삼 더하기 영 점 영칠이에요. 그래서 얘는 팔십삼 자리, 소수점 아래 팔십삼 번째 자리 영한 수가 처음으로 등장하는 굉장히 작은 수겠네요.
와,
기본 문제 이 번 바로 봅시다. 바로 필기하세요. 필기하시고요. 자, 기본 문제 이 번은요, 이제 몇 자리 수인지를 벗어나서 제일 숫자가 뭔지까지도 알 수 있다는 거잖아요. 잘 보세요. 자, 기본 문제 이 번에 어, 영 점 삼공일공, 영 점 사칠칠일, 영 점 팔사오일 이건 줬어요. 그죠? 어, 로그의 이는 영 점 삼공일공, 로그의 삼은 영 점 사칠칠일, 로그의 칠은 얼마라고요? 영 점 팔사오일이래요. 이때 삼의 삼십 제곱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잖아요. 삼의 삼십 제곱은요, 삼십의 로그의 삼이죠.
네,
맞아요? 그러면 얘는요, 이거 곱하면 되잖아. 그래서 삼십 곱하기 영 점 사칠칠일을 해주면 이 값이 어 십사 점 삼일삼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열다섯 자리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삼일삼을 이용할 거예요.
네,
삼일삼이요. 삼일삼이 선생님하는 거 잘 봐요.
네.
그, 얘는요, 만약에 이게 열다섯 자리 수니까 로그에 이 곱하기 십의 열네 제곱보다는 얘랑 비교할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삼의 로그에 삼 곱하기 십의 열네 제곱이랑 비교할 거고요. 그러면 얘가 대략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가 어, 십사 더하기 영 점 삼공일공이죠. 그죠? 얘는요, 십사 더하기 영 점 사칠칠일이잖아요. 근데 십사 점 삼공일공이니까 얘보단 크죠, 지금. 이 수보단 크죠, 얘가. 맞아요? 근데 얘보단 작죠? 그럼 요 사이에 있는 수란 얘기죠. 그럼 뭘로 시작하겠어요? 이로 시작하겠죠.
이,
이해됐어요?
아, 그렇네.
결국 열다섯 자리, 그러면 열다섯 자리로, 열다섯 자리 수인데 이 영 영 영 영에서 이거 열네 개인 수보다는 커. 그리고 뭐? 삼 영 영 영 영에서 이거 열네 개인 수보다는 사이야. 요걸 찾은 거야. 그러니까 이로 시작하겠지 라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시작하는 수는 이입니다.
음,
밑에 해보죠. 이 번이요. 이 번은요, 어, 오십에, 어떻게 하면 돼요? 오십에 로그의 육, 마이너스 오십에 로그의 칠이죠. 이거 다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점 삼오가 나와요. 얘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영 점 육오 이렇게 되니까 소수점 넷째 자리에서 영 아닌 수가 처음 나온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가수부를 따지려면 소수점 넷째 자리에 영 아닌 숫자가 나오는 거죠. 맞아요? 이거는 자기가 이거 보고 찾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얘는 어, 만약에 영 점 영영영사 하고요. 영 점 영영영오를 쳐다보죠. 여기에 로그를 그냥 씌울 겁니다. 로그 씌우면, 로그 씌우면 이 값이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영 점 마이너스 사 플러스 영 점 육공이고요. 얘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영 점 육구구 이렇게 돼요. 이거 계산해야 됩니다. 스스로.
왜요?
이 값은요. 이 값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플러스 로그,
마이너스 사 플러스 어떻게 돼요?
로그 아니고.
로그 오잖아요.
그래서,
그죠? 로그 오 얼마인데요? 일 마이너스 로그의 이죠. 그죠? 이분의 십이니까.
사는 어떻게 계산, 아,
이거 알려줬잖아요.
네.
사 어떻게 계산하면 그러니까 놔두는 거죠.
네.
영 점 삼공일공 빼주면 얼마 남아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영 점 육구구공 아까 이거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 사이에 쓰죠.
어,
육오는 육십과 육십구 사이죠. 그러면 영 점 영영영사하고 영 점 영영영오면 첫 번째 숫자는 뭐가 되겠어요? 사.
네.
그죠? 처음에 뭘로 치는요. 얘는 그냥 별거 없어. 얘는 그냥 십사를 더해주기만 하면 돼. 어, 근데 얘는요, 요거 바꿔줘야 돼서 이게 좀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가수부가 양수인 걸로 바꿔줘야 돼서. 그 다음에 기본 문제 삼 번이요. 한번 해보세요. 기본 문제 삼 번이요.
자, 기본 문제 삼 번이요. 자, 칠의 백 제곱은요, 팔십오 자리고 십일의 백 제곱은 백오 자리일 때, 어, 이거 이용해서 다음에 자릿수를 이용하여라 라고 돼 있잖아요. 자, 그러면 로그의 칠의 몇 제곱이 백 제곱이 팔십오 자리니까 얘는 팔십사 점 얼마라는 소리죠. 맞아요? 그러면 로그의 칠의 값을 알 수 있습니다. 로그의 칠의 값은요, 영 점 팔사와 영 점 팔오 사이 값이겠네요. 그럼 이십오 곱하면 되죠. 이십오의 로그의 칠은 뭐하고 뭐 사이겠어요? 뭐하고 뭐 사이예요?
일이랑
이십일이랑 이십일 점 이오 사이죠. 그러니까 얘는 몇 자릿수겠어요? 스물두 자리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이요. 칠십, 이십에 칠십칠이잖아요. 그럼 얘는요, 어떻게 하면 돼요? 어, 백에 로그의 십일이 뭐하고 뭐 사이라고요? 백사하고 백오 사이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로그의 십일은 뭐하고 일 점 공사하고 일 점 공오 사이 값이네요. 그러면 칠십칠에 이십이니까 칠십칠에 이십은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십에 로그의 칠십칠이죠. 맞아요? 칠십칠이니까 여기다가 뭐 곱해주면 돼요? 칠 곱해주면 되죠. 로그의 칠십칠은 로그의 십일 곱하기 칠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 뭐예요? 로그 십일 더하기 로그 칠이죠. 맞아요? 로그 칠 여기 있잖아요. 얘랑 얘랑 더해주면 되죠.
아,
맞아요? 어, 그러니까 로그의 칠십칠은 뭐하고 뭐 사이겠어요?
팔십, 아, 일 점
로그의 칠십칠은 뭐하고 뭐 사이예요? 일 점 구공하고요. 일 점 팔팔 사이 값입니다. 그럼 얘가 어, 이십 로그, 이십을 곱하면 되죠. 로그의 칠십칠이니까 이십을 곱하게 되면 삼십칠 점 육사고요. 얘가 삼십팔 사이에 그럼 삼십칠 점 얼마겠죠? 맞아요? 그러니까 서른여덟 자릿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기본 문제 사 번 풀어보세요. 소수 부분이 같대요. 자, 기본 문제 사 번입니다. 자, 기본 문제 사 번은요. 소수 부분이 같대요. 로그 x의 소수 부분과 로그 x 제곱의 소수 부분이 같대요. 그러면 빼주면 정수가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네.
아,
그래서 어, 로그의 어, x의 제곱 빼기 로그의 x가 뭐가 되겠어요? 이 로그 x 마이너스 로그 x니까 어, 로그 x가 되겠죠. 그죠? 로그 x는 뭐하고 뭐 사이인데요? 로그 x는 일하고 이 사이죠.
아, 맞췄네.
그러면 x가 얼마겠어요? 십이겠네요.
오, 맞았어.
어, 백보이?
자, 기본문제 오 번은요, 제가 풀어드려야겠죠?
예.
자, 앞에 보세요. 그 천만 원에 월, 이, 연이율 이 퍼센트니까 원금을 천만 원을 이자를, 그, 이자가 이 퍼센트 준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천만 원을 내가 적금을 넣어놓으면 일 년 뒤에 얼마를 받는 거야? 천이십만 원을 받는 거야. 이십만 원만 받으면 어떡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래서 일 년 동안 복리로 십 년 예금하는 건요. 그러면 일 년에 이십만 원씩 십 년이면 이백만 원 받겠네. 이렇게 계산하시면 큰일입니다. 그 다음 해는요, 천만 원에 대한 이자를 주는 게 아니라 천이십만 원에 대한 이자를 줘야죠. 그러니까 받을
음.
그게 바로 복리의 마법이다.
음. 네. 되게 속상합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는요, 일 년 후에는 어떻게 돼요?
음.
원금을요, 앞에 봐. 원금을 A라고 하죠. 그 다음에, 어, 이율을요, 연이율을 R이라고 하면요, 일 년 후에 내가 받는 돈은 원금 받아야지. 그리고 원금의 이자를 받아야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얘는요, 어떻게 돼요? A에 일 플러스 R만큼 받는 겁니다.
어,
천만 원 곱하기 일 점 영 영 이를 곱해서 받겠죠. 일 점 공이를 곱해서 받겠죠? 이 퍼센트니까.
음.
그러면 그 다음 어떻게 될까요? 이 년 후에
에이알에 알만큼 집어넣은 거 아니에요?
이만큼은 받겠죠.
네.
이게 원금이니까. 그 다음에 이거에 이자를 받겠죠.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에 이자를 받겠죠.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해주면 어떻게 돼요? A에 일 플러스 R의 제곱이 되겠네요.
아, 어? R은 어디 갔어요?
여기 있잖아요.
에? 에?
아유. 자, 인수분해 해봅시다.
에?
A에 일 플러스 R로 묶을 거예요. 그럼 얘는 뭐가 되죠? 일. 얘는 뭐가 되나요? 이게 못했다.
B
일 플러스 R을 묶을 거야. 그럼 얘는 뭐가 돼요?
일이요.
일. 얘는 뭐가 돼요? R. 일 더하기 R이 두 개네요. 제곱.
와, 아,
그러면 N년 후에 얼마 받아요? A의 일 플러스 R의 N제곱. 핵쉽다.
아, 와우.
그죠? 자, 그러면 십 년 동안 예금할 때 원리합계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천만 원 더하기 일 더하기 영 점 영이의 몇 년? 십 년. 그죠? 그래서 천은 그대로 있고 얘는 얼마예요?
천 곱하기 일 점 공이의 열 제곱을 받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일 점 공이의 열 제곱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이걸 x라고 둡시다. 그래서 양변에 로그 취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로그의 x는 십 로그의 일 점 공이죠? 로그 일 점 공이의 값을 줬어요, 이거. 그래서 십 곱하기 얼마예요? 영 점 영영팔육이네요. 여기에는 영 점 영팔육이다. 그래서 영 점 영팔육을 여기다가 보면 또 문제에서 줬어. 영 점 영팔육은 x의 값이 얼마래요? 일 점 이이래요. 문제 다 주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실제로 상용로그 문제는요, 문제에 답이 다 있어.
몰라.
그죠? 어, 문제에 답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안 풀고요. 바로 어, 이, 이게 바로 보입니다. 근데 실전에서는 요 한 개씩만 주면 애들이 문제 풀지도 않고 답이 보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걸 여러 개 줍니다.
아, 뭔지 모르겠.
네, 뭔지 모르고 여러 개 줍니다. 네, 그렇게 네, 푸셔도 됩니다.
하나 찍어가지고 이제
네, 일 점, 그 인생이 걸린 문제니까요. 찍어서 <laughs> 학교 가시면 좋네요. 네, 그래서 천만 원에다가 뭘 곱하면 돼요? 일 점 이이를 곱하면 우리는 얼마 받는다? 천이백이십만 원 받는다. 그래서 원래보다 이십만 원 더 받는다.
이십만 원.
쌤도 여러 개 주실 생각인가요?
네.
쌤도 시험 때 여러 개 주실 생각인가요?
육 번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참.
영준아, 힘주는 소리를 그렇게 여기 내면 주영이가 뭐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생각할 수도 있죠.
인기남이네.
자, 육 번이요.
알겠습니다.
어? 노동 투입량을 X, 자본 투입량을 Y라고 할 때 생산량을 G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때 이천십육 년도에 노동과 자본 투입량은 이천삼 년도보다 두 배, 네 배고요. 이천십육 년도는 어, 이 점 오 배일 때 상수 알파의 값을 계산하고요. 로그 이는 어, 영 점 삼으로 계산해 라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천삼 년 옛날이네요. 선생님,
대학 다닐 때.
선생님이 고삼 때네요. 이천삼 년. 선생님 공사학번이거든요.
진짜예요, 거짓말이에요?
진짜요?
어, 그럼 내 얘는
쌤 어디 고등학교 나오셨어요?
에이, 에이.
네.
이거
울산에 있어요.
아, 울산 과고 나오셨군요. 아니, 울산
제가 있을 때는 울산과고는 없었어요.
지금은 있어요?
지금은 있어요.
없어요. 네. 울산에서 과고로 가려면 경남과고로 가야 돼. 근데 울산이 시골이라서. 네. 대- 서울은 대도시니까 과고가 있잖아. 근데 김포 이런 데는 과고가 없잖아요. 경, 경기과고로 가야 되죠.
그럼 어떻게,
경기도는 왜 대도시인데 과거가 한 개밖에 없어요?
그거는 뭐 제가 만든 게 아니니까. 자, 기준으로 T를 이에이의 알파의 B의 일 마이너스 알파라고 하죠. 그러면 이천십육 년도, 이천십육 년도에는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점 오 티가 어떻게 돼요? 두 배의 이, 두 배의 알파, 네 배의 일 마이너스 알파 되겠죠. 그래서 얘는 어, 정리해볼까요? 이의 A의 알파의 B의 일 마이너스 알파의 이의 이 마이너스 알파 꼴이죠. 얘랑 얘랑 이 점 오 배 차이인데 요만큼 차이죠. 맞아요? T는 이 점 오 배를 해줬는데 얘가 여기 그대로 값이 여기 있죠. 이게 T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 점 오라는 애가 뭐일 거야? 이의 이 마이너스 알파. 이게 됐죠? 그러면 상용로그 잡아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 알파의 로그의 이는 로그의 얼마? 이 점 오네요. 그죠? 그러면 나눠주면 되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 알파는 로그의 이분의 로그의 이 점 오죠? 로그의 이 점 오는 어떻게 계산하면 돼요?
아, 십 분의 이십.
그래서 알파라는 애는요, 이쪽으로 넘기죠, 저쪽으로 넘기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의 로그의 이분의 십분의 사 하면 되죠. 사분의 십. 그래서 사분의 십이 이 점 오잖아요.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 로그의 이 이렇게 되겠죠.
어,
그래서 여기를 영 점 삼 집어넣고 계산해주면 삼분의 이가 나옵니다.
선생님, 잠시만요.
네.
이에 이 마이너스 알파 어떻게 나온 거예요?
이의 알파, 이의 제곱이니까 네, 계산해 드릴게요. 이 곱하기 이의 알파의 A의 알파죠. 얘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일 마이너스 알파의 B의 일 마이너스 알파죠. 그래서 얘는 원래 있던 애가 요거죠. 그러니까 이의 이의 알파의 B의 일 마이너스 알파는 그대로 있죠. 그 다음에 얘 계산해주면 어떻게 돼요? 이 마이너스 이 알파에 하니까 이의 이 마이너스 알파 되겠네요.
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해됐어요? 네. 지수 법칙을 잘 모르시는구나. 지수라는 애들이 좀 가끔 있는데. 오늘 숙제는 어디까지일까요?
일 대
연습 문제까지만.
아,
아, 몇 개 없어요. 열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아,
아,